여러분 반갑습니다. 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한번 코코넛티비님과 함께 무한의 계단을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지킴입니다. 이번 시간에 제가 코코넛티비님과 함께 무한의 계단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이게 멀티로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아실 수도 있지만 알 거예요. 어쨌든 코코넛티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누가 이길 것 같나요?
몰라요.
오늘 20판 정도만 할까요?
어허, 네.
네, 그러면 일단 죽으시고요. 연습하지 마시고. 자, 일단 PVP 들어가 주세요. 자, 그 다음에 friend PvP 들어가셔가지고 제가 먼저 쓸게요. 이름은 유튜브로 할게요. 이렇게 씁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전 대결 코코넛티비님도 똑같이 써주세요. 그럼 들어와집니다. 아니지. <laughs> 빨리 써, 빨리 써. 자, 지금 기다리면 됩니다. 저는 현재 74번 이겼고요.
나 올롤링이야, 올롤링.
<laughs> 74번 이겼고 코코넛티비님 0번.
<laughs>
자, 올루링이 진짜 코코입니다. 시작. 첫 번부터 이러면 안 되는데.
예.
아니, 여러분들 실수인 거 아시죠?
<laughs>
실수인 거 알지? 나 원래 계속 이겼거든요, 원래. 자, 저 참고로 못해요.
오다! 아,
이상하네? 어?
윈이네.
방송 찍으니까 좀 욕심이 생겨서 그런가? 아, 나 욕심 너무 강한 것 같아. 여러분들 지금 방송 안 찍는다 생각하고 <laughs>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야, 너 내가 이길 거? 나 방송 안 찍고 있어.
난 찍고 있어.
난 방송 안 찍고 있어.
안 돼!
오케이. 참고로 저 진짜 고수 아닙니다, 여러분들. 네, 고수 아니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현재 두 번째인가? 세 번째인가?
100번째.
제발 죽어라!
나이스. 나이스.
자, 지금 다섯 번째입니다. 야, 20은 금방 가겠는데?
나 51? 뭐야?
아까 너 51 올라갔지.
나 51 이긴 줄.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우리 100판? 50, 50, 50판. 콜?
헐.
따따따따따따따따. 오, 좀 하네.
나 죽겠.
떨어졌네. 오케이. 이번에도 제가 이겼고요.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될까?
가만히 있으면 너 죽어. 위에 바 보이지? 그거 떨어져. 오, 따따따따. 오, 안 돼! 예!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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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Oh yeah. 3, 2, 1, start.
먼저 떨어지삼.
캐릭터 좀 바꿀래.
아, 오. 네, 코코넛티비 바꾸고 온대요. 여러분들 그럼 바꾸고 다시 하도록 하죠.
어딨어, 걔 여기 있다.
여러분들 전 연습하고 있습니다. 빨리 스킨 빨리 바꿔.
됐어.
아, 그래?
뭐 있어?
야, 자, 여러분들 일단 <laughs> 지금 찍고 있어.
찍고 있어? <laughs> 아, 그럼 아까 나온 거는?
이렇게 코코넛티비 들어왔고. 스킨 이렇게 했네. 아까 뭐 나왔나?
아, 아까 뭐 나왔잖아. <laughs> 아, 그거 어떡해.
여러분들 밥 먹고 계신 분들 죄송합니다. 아까 보시면 똥이라고 있었을 텐데. 그때 나 찍고 있었나?
아, 뭐, 그때.
깜빡깜빡거렸어?
아니, 나 못 봤는데, 손으로 막고 있어.
아, 그래? 오케이. 야, 이제부터 시작이다.
<laughs> 왜 임마?
자, 지금 첫 번째.
먼저 가.
이겠다. 안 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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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
나 왜, 내가 이김.
아니야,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3, 2, 1, 스타트. 오, 아. <laughs> 실수입니다. 3, 2, 1, 스타트. <laughs> 너 왜 이렇게 3에서 잘 죽냐? 너는? 자, 이러다 저 코코넛 TV 때문에 돈 많이 얻겠는데? 아, 이거 돈 얻을 수 있나? 그때는 얻을 수 있었는데.
사망.
오케이.
700.
야, 솔직히 100은 가자, 우리 좀. 천천히 좀 해. 나 천천히 갈게, 그럼.
오, 그럼 나 죽어.
아, 그래? 아, 진짜. 야, 100은 좀 가자니까, 100까지는. 100까지 가야지. 왜 나갔니?
잠깐만. 바꾸려고.
스킨?
응.
저 연습할게요, 여러분들. 여러분. 제가 이거 펫이 여러 개가 있는데, 토끼를 지금 키우고 있어요. 꽉 차간다. 강아지로 해볼까? 돼지 봐봐. 어? 왜 안 일어나? 어. 오케이, 사과.
빨리.
됐어?
응.
이름 뭐야?
무서운 여친.
야, 왜 그렇게 해.
<laughs>
자, 현재 이렇게 들어왔고요. 자, 이제 기다려봅시다. 야, 근데 계속 나가면 우리 몇 번인지 몰라.
잘 됐다.
뭐 50번 할 거니까 이제 한 10번 했다고 치죠 뭐.
40번 남았네.
나 잘못 썼어. 무서운 여자가 아니야. 무선운이라고.
<laughs> 무서워.
무서운 여자. 왠지 빨리 안 된다 했어. 코코넛티비님 기다려보죠. 오케이.
왜 얼굴이 이래?
<laughs> 너 치어리더냐? 10번 했다고 치자. 그럼 우리 40번 하면 돼. 이제 스킨 바꾸지 마. 예. 와, 이겼다, 이겼다. 예, 예, 예. 와. 야, 근데.
누가 이겼어?
<laughs> 니. 1대1 두 번 했고요. 40번만 하면 됩니다. 스타트!
<laughs> 처음부터 죽어. 처음부터 사망.
야, 그렇게 못하면 좀 재미는 없잖아. 좀 제대로 좀 해. 시청자분들 재미없어서 나간단 말이야.
<laughs> 나 초보자야. 나 초보자.
<clears throat> One, start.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
어? 안 죽었, 죽었네. 와, 따다다다다.
<laughs>
왔다, 왔다, 왔다.
지금 방송 찍고 있습니다.
네.
방송, 방송, 방송 찍어, 방송!
집중하세요.
죽어!
오!
아!
말이 갑자기 없더니. 말이 갑자기 없더니 집중하셨네. 아, 빨리 꺼!
아, 하고 싶어.
아, 예, 스킨 바꾸지 마. 이제 그만 좀 바꿔. 아, One, start.
슈퍼카? 슈퍼카?
오,
아니, 나 모르고.
난 돈이 많아서 난 슈퍼카를 갖고 있지. 보이나?
난 돈이 없어서 거지가 되고 있지.
치어리더가?
응.
네 여자네, 그리고.
응.
어? <laughs> 네 여자라고?
아, 아니. 아.
에.
여기가 헷갈려.
야, 좀.
캐릭터 바꾸면 안 돼?
안 돼.
<laughs>
아, 진짜!
지금 한 14번 했나? 14번 했.
9. 한 번만 더 하면 되잖아. 20번인데.
잠깐만, 이거 봐봐. 람보르기니야. <laughs> 잠깐만.
빨리 해, 빨리! 다시 할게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현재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연 들어갈 거야. 3, 2, 1. 들어와라, 마법의 문! 빠세!
응? 마법의 문! 빠세이! 빠세이!
안 들려.
빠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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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곰신발.
아, 귀찮게.
나는.
계속 스킨 바꾸네. 아.
오, 이거 빠른데? 뭐지?
자, 아까 9번 했으니까 이제 10번 했죠? 이제 20번 남았습니다. 아닌가? 30인가? 우리 50번 하기로 했잖아.
100번 아님?
아니야, 50번.
지금 몇 번 함?
지금 20번? 30번 정도 남았어요.
나 죽어! 아, 안 보여!
안 돼! 아! 오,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3번. 아니구나. 마이너스 1 하면 되죠, 나중에.
펫이 차야? 아! 안 돼!
She's gone out of my life. I was wrong. I'm to blame. I was so untrue. <laughs> I can't live without her love
빨리 우주까지 가서 죽어야겠어.
in my life. 벌써 죽으셨어. There's just some empty space. Oh, my dreams are lost. I will stick away. Forgive me.
나 거의 위에 뭐 놔두고 갔거든. 그것 좀 갖고 와주면 안 돼? 야!
떨어졌다.
Nice, nice, nice.
레이, 빨리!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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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라라, 나라라.
Won't you save me? My heart belongs.
아.
아이고, 못하지.
잭슨 유튜브 보다가.
자, 지금 28번 했죠. Lady, you want. 뭐였더라, 가사? Want to save me? My heart belongs to you.
톤톤톤톤톤톤톤톤톤톤.
레이디.
My name is Lady. 아, 떨어졌어.
아이고, 왜 이리 못하세요? 좀 하셔야지.
수염이 많아서 못하는 것 같아.
오, 스케이팅?
숨이 잘 안 쉬어져요. 아.
오, PVP 나 100번 이겼어, 이제. 스케이팅 받았네. 아이고, 이거 어떡해.
아, <laughs> 저 엄청 잘해요.
너무 못하잖아요. 어쩔 거예요. 그래요, 엄청 잘하는 건가.
봐봐요. 봐봐, 봐봐, 봐봐.
오!
나 엄청 잘해. 가자! 내 슈퍼!
<laughs> 아이고.
수염이 많아가지고 숨을 잘 못 쉬어요.
아니야, 난 수염 더 있어. <laughs> 봐봐.
아니, 별로 안 진하잖아. 나는 너무 진해가지고.
아니야, 닌 염색해서 그래. 여러분들 실제로 코코나님 그 수염 있어요.
없어.
수염 겁나 크게 있어요.
<laughs> 없어.
아, 수염 겁나 크게 있어요.
나
오, 아!
아직 어려.
참고로 코코나님, 41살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41살이라니.
51이에요.
51이라니. 스킨 바꿔야겠어.
41이에요. 아, 야, 바꾸지 마. 알았어, 알았어. 한 살이에요.
스킨 바꿔야겠어.
아, 9살이에요.
스킨 바꿔야겠어.
10살이에요.
스킨 바꿔야겠어.
11살이에요.
스킨 바꿔야겠어.
몇 살이야, 그러면?
20살.
응, 그래? 늙었네. 나보다 늙었어. 오, 야, 너무 못한다. 좀 제대로 좀 해. 집중하고 제대로 해봐. 알겠지? 자, 오케이.
이제 아무 말하기 없기. 아, 말하기 없기. 아, 먹기 없기.
뭐? 뭔 소리?
아, 잭슨 유튜브. 지금 복수해주마.
와, 나 15번 이겼네. 어머, 깜짝이야.
지금 내가 복수해주마. 지금 당장 내가 복수.
뭔 소리야? 무슨 네가 복수를 할 줄 아나?
지금 당장! 나 복수할 줄 알아. 한 적 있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한 적 없는 사람이 어디? 코코넛, 아, 잠깐만요, 여러분들. 아, 자, 코코넛티비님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죠.
구속.
그냥 이제 10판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자, 3, 2, 1 하는 순간 들어옵니다.
일단 방송 <laughs>
보셨죠? 들어오고 있죠? 자, 빨리 해.
일단 방송 꺼봐.
아, 왜 지금 시작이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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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스타트!
나 피자로 바꿨어?
아니?
누가 먼저?
오, 오, 똑같아, 똑같아.
라.
오케이, 다시 재대결.
3, 2, 1, start. 너 내 가방을 밟고 가? <laughs> 넌 나쁜 사람이구만. 내 가방을 감히 밟고 가는 거니? 뭐야, 이런 버그, 아, 이 버그 진짜 싫은데.
아, 안 눌러줘.
이 버그 있어. 어쩔 때 0.
이겼다.
안 돼.
아닌데, 내가 졌는데.
여러분들, 5판만 그냥 진짜 다 더 할게요. 이거 오류가 있네. 자, 5, 4, 3, 2, 1 하면 딱 들어옵니다. 5, 4, 3, 2, 1.
5,
상대방이 입장 중 3, 2, 1 하면 딱 들어옵니다. 3, 2, 1 하면 들어옵니다.
안 들어옴, 들어왔어.
보였죠? 제 그 아주 좋은 능력이란 말이에요.
아,
5판만 더 하자. 예, 안녕하세요.
알롤링
까마귀 귀여워. 올로행에 너 올로커요 커.
<laughs> 뭐야? 무슨 노래야?
올로커 예.
이겼다.
올로 코코로.
<laughs> 뭐?
<laughs> 코코로 커 예. 만들어내.
이거 힘들어. 안 돼!
아이고, 못하시네.
헷갈려.
자, 세 번만 더 하면
슈퍼가 밟고 가야지. 렉 걸림. 렉 걸림.
오케이. 자, 마지막 판입니다. 잘하세요. 아, 야, 너무 허무하게 죽지 않았냐? 어쨌든 그냥 네.
아, 다시.
아, 마지막? 진짜 막판?
진짜.
진짜 막판. 3, 2, 1, start.
진짜 막막했어. 진짜 막했는데 이렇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